자, 이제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꺼내는 인출에 대해서 좀 보죠. 인출에는 크게 재인과 회상이 있습니다. 재인은 우리가 아까 살펴봤듯이 기억과 자료를 일치하는 거고요. 회상, 리콜은 단서가 주어진 상태에서 정보를 꺼내는 거죠. 다시 말해서 재인은 객관식이고 회상은 주관식입니다. 우리는 재인보다, 우리는 회상보다는 재인을 더 편하게 생각하죠. 주관식은 더 어려워하잖아요. 어. 근데 객관식은 이거 내가 아는 건가 모르는 건가를 체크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인출을 해봤을 때 재인이 회상보다 수행이 더 뛰어난 걸로 나옵니다. 인출에서 한 가지 현상, 설단 현상이 나오는데요. 설단 현상은 혀 끝에 맴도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어 이거 내가 아는 건데 아 그거 뭐더라 막 그거 막, 막 혀에서 막 이거 있죠. 그게 설단 현상이에요. Tip of the tongue phenomenon인데 이때는 인출 단서. 야, 그거 첫 번째 글자가 어 뭐 뭐 누야 그러면은 아 맞다 하면서 딱 얘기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이제 인출 단서입니다. 다음에 섬광기억도 인출과 연관되는 현상인데요. Flash bulb memory는 이게 이제 처음 많이 연구됐던 게 미국에서 존 F 케네디 대통령 암살되고 나서 암살되고 나서 학자들이 십 년인가 이십 년 후에 물어봤어요. 당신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됐을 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디에 있었고 누구랑 있었고 그때 주변에 뭐 어떤 환경이 있는지 물어봤더니 놀랍게도 사람들이 이십 년 전의 일인데도 나는 그때 내 친구들과 함께 있었어요. 펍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었는데 티비를 보고 그때 내 친구는요 깜짝 놀라서 넘어졌고 어쩌고 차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Flash bulb. 지금 미국인들한테는 뭘까? 구일일 테러. 어, 그때 어디 있었어요? 헉, 그때 나 거기 있었어요. 그럼 이렇게 묻죠. 어, 이 사람 기억력이 좋나? 그 다음날 뭐 했어요? 몰라요. 그 전날 뭐 했어요? 몰라요. 몰라요. 그 전날, 다음날 뭐 했는지는. 근데 그날은 알아요. 왜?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 그 장면들을. 저한테 섬광기억은 저는 뭐 구일일 테러, 저한테는 그렇지 않고요. 저한테 섬광기억이 뭐였냐면 요즘 신문에 계속 나오긴 하는데 성수대교 떨어진 거. 어. 성수대교 떨어진 거. 그게 이십 년 전인데 제가 구십사, 제가 구사학번이거든요. 대학 일 학년 때였어요. 학교 가서 애들이랑 떡볶이 시켜 먹고 있었어. 그때 우리 매점이 굉장히 허름했거든. 그리고 이제 저 티비가 이렇게 한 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오전에 떡볶이를 막 열심히 먹고 있는데 막 티비를 보는데 영화가 나오는 거예요. 어, 뭐 지금 영화가 아침부터 나오냐? 평일이야. 근데 비도 오는 날인데 적어도 비가 와. 여기 비가 오네. 근데 다리가 떨어졌어. 야, 저거 슈퍼맨 나오나 보다. 그게 무슨 영화냐? 뉴스인 거예요.
어, 그때 느낌, 그 매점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제한테 굉장히 선명하게 남아있어요. 그런 게 flashbulb입니다. 이런 flashbulb와 플래시백은 여러분이 구분하셔야 돼요. 피티에스디에 나오는 플래시백은요, 갑작스러운 회상이에요. 이건 어떤 거냐? 세월호 사건을 겪은 아이들이 이제 창문으로 물이 넘어올 때 그 장면이 계속 생각나는 거. 이게 플래시백이에요. 자기가 마치 그 시점에 돌아가 있는 거. 그래서 이거는 피티에스디 증상 중에 하나가 플래시백. 여러분이 만약에 교통사고 나신 적이 있으시다. 교통사고 났을 때 교통사고 환자들은 그 교통사고 나는 순간을 초단위로 기억을 하거든요. 차가 부딪히고 내 몸이 날아가는 것들이 머릿속에서 그 슬로우 모션처럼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기억이 나는 거는 플래시백이에요. 근데 flashbulb는 어 이제 내가 보통 참여하지 않은 보통 사건이에요. 이거는 이제 외상적인 경험이고 이거는 내가 어떤 들었던 사건. 그래서 flashbulb를 기억하는 데는 그렇게 고통스러워하지는 않습니다. 자, 또 인출에서 나오는 현상 중에 하나가 부호와 특정성의 원리입니다. 이 번역이 마음에 안 들어요. Encoding specificity. 그러니까 specific한 것까지 다 인코딩을 한다는 건데 번역을 부호와 특정성의 원리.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이게 이제 영어에서 나온 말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한글말보다는 영어를 좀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어떤 것들을 기억하실 때 인코딩을 할 때 딱 그 정보만 인코딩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보와 연관된 것들을 specific하게 다 인코딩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억은요, 인출 맥락과 부호화 맥락이 얼마나 일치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이 지금 이제 인지심리학을 이곳에서 저와 함께 여러분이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은 지금 인지심리학의 내용만을 기억하는 것 같은데 이때의 느낌, 요 오후 시간의 내 몸 상태, 그리고 누다심의 그런 뉘앙스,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에 인코딩을 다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을 보러 갔는데 시험 장소가 좀 외부에서 한대요. 어, 어디서 하는데요? 누다심의 심리학 아카데미에서 한대요. 그리고 지금 몇 시야? 지금 한 세 시 반인데 시험 시간이 세 시 반이래. 시험 과목은 인지심리학이래. 시험 조교는 누다심이래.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이 다른 장소에서 다른 조교가 혹은 다른 시간대에 시험 보는 것보다는 훨씬 수행이 좋다는 겁니다. 왜? 여러분이 어떤 정보가 인코딩 되는 거는 그 단순하게 정보만 되는 게 아니라 그 맥락 전체가 다 specific하게 인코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출 상태와 부호화 상태가 같을 때 기억이 더 잘 나는 게 상태 의존적 기억인데요. 무슨 얘기냐? 아침에 공부한 거는 아침에 인출할 때 더 잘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짜증난 상태에서 공부한 거는 여러분이 짜증난 상태여야 인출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지심리학 공부를 늘 짜증이 났다. 그럼 아침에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엄마 나 따귀 한 대 때려봐. 팍! 아유 짜증나 이렇게 이제 가면은 기분 좋게 가서 할 때보다 훨씬 더 잘 된다는 게 상태 의존적 기억입니다. 상태 의존적 기억과 기분일치 효과 많이 헷갈리시는데 헷갈리지 마세요. 기분일치 효과는 내 기분과 학습 자료가 일치할수록 이거예요. 다시 말해 내가 기분이 좋아요. 그럼 재밌는 얘기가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내가 속상해요. 그럼 슬픈 얘기가 더 기억에 오래 남고 이거예요. 근데 상태 의존적 기억은 뭐죠? 인코딩 상태와 인출 상태가 똑같을 때, 내가 속상할 때 들었던 거는 속상할 때 기억이 잘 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분일치 효과는 내가 속상할 때는 슬픈 얘기가 아, 좀 다르죠? 그렇죠? 아, 다릅니다. 그러니까 상태 의존적 기억에서는 학습 자료의 감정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기분일치 효과에서는 학습 자료의 감정가가 중요한 거예요. 학습 자료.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전에 어렸을 적에 뭐 가요 많이 들으셨으면 뭐 별로 그냥 뭐 이런 노래가 있구나. 그런데 그 가요들의 노래들이 거의 다 사랑을 주제로 한 거고 이별 얘기가 많잖아요. 근데 내가 이별하니까 그 노래들이 어때요? 하, 그 노래들이 그냥 들리지 않잖아. 그쵸? 그게 완전히 내 가슴을 후벼 파고 기억에 남잖아요. 기분일치 효과입니다. 음. 그러니까 웃긴 얘기를 누가 더 잘 기억하게요? 평소에 잘 웃는 사람이 웃긴 얘기를 더 기억 많이 해요. 진지한 사람은 웃긴 얘기 들어도 기억이 잘 안 나. 기분일치 효과에 따라서. 어. 자, 또 우리의 기억은요, 끊임없이 재구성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법원에서 목격자 기억 자체를 잘 인정하지 않아요. 특히 이제 그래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좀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법정 심리학자가 있어요. Forensic psychologist가 있어서 마치 법의학자처럼 어떤 법적인 문제에 관해서 뭐 부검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런 법의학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법정 심리학자는 만약에 어떤 사람이 검찰에 기소를 당했어요. 어떤 동네에서 아이들이 죽었는데 이 아이들을 이제 이 사람이 쏜 목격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이 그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이 사람을 검거해서 기소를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자기가 안 죽였는데 억울하잖아요. 그럼 이럴 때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심리학자를 이제 골 불러서 그 사건을 조사하게 부탁을 해요. 그래서 목격자 기억의 오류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파내서 그게 법정에서 인정이 되면은 이제 무죄로 선고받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사건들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목격자 기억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어, 어떤 연구가 있냐면 그 사람들한테 자동차 사고 난 거를 보여주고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저 뒷차가 앞차를 들이받을 때 시속 몇 킬로였을까요? 이렇게 묻고요. 똑같은 장면을 보여주고 뒷차가 앞차를 살짝, 살짝, 이렇게 살, 앞차가 살짝 부딪혔을 때 시속 몇 킬로 이렇게 물으면은요, 들이받았을 때라고 할 경우가 훨씬 더 시속 오십 킬로미터였어요. 이렇게 이제 높게. 살짝 부딪혔을 때 시속 십 킬로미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교통사고 난 장면을 보여주고 그 장면에 대해서 사람들이 묻는데 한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그 교통사고를 냈던 차의 번호판을 보셨습니까? 보셨다면 그 번호판을 기억난으로 써주세요. 근데 그 영상이 꽤 길었고 다양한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봤던 것 같아. 그 번호는 이거였던 걸 썼는데 사실은 그 차는 번호판이 없는 자동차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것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인출을 할 때 있는 그대로 꺼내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재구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도 질문이 그렇게 이제 위험한 거죠. 어떻게 질문을 던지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답변이 달라지니까요.